안녕하세요, 고백농장입니다. 요새 일교차가 너무 심해요. 저도 콧물이랑 기침을 달고 사는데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기는 양배추 밭인데요. 이제 겨울에 나올 양배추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양배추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양배추 한번 보실까요? 예, 보시는 것처럼 양배추들이 심어져 있고요. 얘네들은 이제 겨울 양배추라고 제가 부릅니다. 그래서 12월부터 생산을 시작해서, 아니, 수확을 시작해서 이제 2월까지 저장하면서 이제 수확하고 판매도 하는 그런 작물인데요. 여기 한 4줄에 걸쳐서 약 1000주 정도 심어놨습니다. 여기 가장자리는 비워놨는데요. 줄은 5줄은 만들었는데 한 줄은 제가 빼놨습니다. 이유는 해가 늦게 들기도 하고 해서 해를 좀 많이 못 받고, 또 제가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지금도 고추를 따고 있고 또 다른 밭일이 있기 때문에 제 일손이 <clears throat> 좀 부족해서 그냥 이 4줄만 잘 하기로 했습니다. 원래는 가운데 3줄만 했는데 농사 선생님께서 한 줄 더 심으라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심어보라고 권하셔서 한 줄만 더 심어봤습니다. 겨울 양배추를 한 이유는요, 첫 번째로 일단 겨울철 소득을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저도 월세도 내야 되고 또 집에 보일러, 기름 보일러 난방비도 벌어야 하니까 또 이제 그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겨울철 소득을 위해서 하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양배추 그리고 브로콜리 이런 양채류들이 재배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벌레 먹은 거 좀 찾고 있는데, 이렇게 벌레 피해가 있긴 한데요. 따뜻한 상반기보다는 확실히 피해가 좀 적고요. 그리고 또 풀 관리하기도 좋습니다. 풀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요. 지금 이렇게 군데군데 나 있긴 한데 이런 애들 좀 더 자라면 이렇게 뽑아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풀 관리하기에도 좀 부담이 적고요. 그래서 병해충 방제나 풀 관리 하는 데에 저 같은 1인 농가 그리고 친환경 재배를 하는 데에 큰 무리가 없어서 양배추를 선택을 했습니다. 또 판로도 있죠. 판로도 이제 겨울에는 이 로컬푸드 좀 나가고요. 그리고 공공급식에도 이제 나가고요. 다만 공공급식은 이제 품위가 좀 수준이 높아서 알도 단단해야 되고 또 크기도 엄청 커야 되는데, 뭐 거기에 맞으면은 급식에 되고 아니면 로컬에 내도 되고요. 또 이제 저희 지역이나 온라인 통한 이제 개인 직거래도 좀 쉽습니다. 또 친환경으로 해서 좀 이제 어필하기에도 더 좋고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겨울 양배추를 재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깨끗해요. 이렇게 벌레 먹은 것들도 있긴 한데, 친환경도 친환경 이제 전용 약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합성 화학농약은 아니고 뭐 천연 이제 성분으로 만들어지는 게 이제 친환경 농약인데, 그런 것들로도 충분히 방제가 됩니다. 그래서 좀 용이하고요, 겨울 재배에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겨울 작기를 준비를 하실 때에 이런 것들 좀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일단은 풀관리, 병해충 관리하는 데에 상반기보다는 품이 좀 적게 듭니다. 그래서 적게 들어서 충분히 초보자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작물 자체가 일단은 재배 난이도가 쉬운 작물이니까 그래서 누구든지 하실 수 있고요. 판로도 네, 괜찮습니다. 뭐 완주에서는요, 다른 지역은 제가 잘 모르니까. 그래서 완주로 재난문자 때문에 잠깐 끊겼네요. 재난문자 때문에 끊기기도 하나 봐요. 아무튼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런 판로, 그 다음에 나의 우리 농가의 일손이 얼마나 되는지, 또 나의 재배 경험이 얼마나 되는지 잘 고려하셔서 겨울철 재배도 잘 계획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12월 한 중순부터 본격 수확 예정인데요. 그때 가서 또 양배추 소식 전하고요. 또 중간에 또 전해드릴 소식이 있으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네, 건강 잘 챙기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